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떤 무릎 보호대를 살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무릎 보호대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와 사용자 리뷰를 참고해 평가가 제일 좋았던 제품들만 엄선했으니까 마지막 제품까지 시청하시고 본인에게 딱 맞는 무릎 보호대를 찾아보세요. 영상 속 제품의 구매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잠스트 무릎 보호대 제트케이 세븐입니다. 제트케이 세븐은 좌우 및 전방의 흔들림을 효과적으로 잡아주는 잠스트의 기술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오픈형 디자인이라 다양한 종아리 굵기에도 딱 맞게 피팅됩니다. 반원형 patella 패드가 무릎의 안정성을 높여주어 더욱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또한 무릎 측면의 액티브 경량 가드는 자연스럽게 무릎을 구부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X 스트랩과 병렬 스트랩이 근육을 압박해 전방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통기성이 뛰어난 파워 더블 라셀 소재 덕분에 쾌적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삼후 무릎보호대입니다. 더블 브이 스트랩과 네 개의 메모리 스프링이 무릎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는 제품이에요. 외부 충격으로부터 슬개골과 반월판 연골을 보호해주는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 round cut 설계로 근육 형태에 밀착해 편안하게 보호해줍니다. 특히 고탄성 스판 소재가 신축성이 뛰어나 심하게 조이지 않아도 무릎을 확실히 잡아줍니다. 프리미엄 벨크로가 탑재되어 미끄러지지 않고 강력한 고정력을 유지합니다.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소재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한 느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가드웰 더블 스트랩 무릎 보호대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충격 흡수력으로 무릎 부상 예방에 탁월합니다. 고탄력 원단이 몸에 부드럽게 밀착하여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메모리 스프링이 내장되어 있어 무릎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특히 고밀착 round cut 디자인으로 움직임에 방해가 적어 운동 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퀄리티의 벨크로가 강력한 고정력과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메쉬 소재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쾌적한 착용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은 키모니 서포터 일반형 무릎보호대입니다. 슬리브 타입의 제품이라 양말처럼 쉽게 착용할 수 있는 편의성이 큰 장점입니다. 삼백육십 도로 탄탄하게 압박하여 격렬한 운동 시에도 확실한 고정력을 제공합니다. 하이엔드 스판덱스 소재를 사용한 스판맥스 원단으로 제작되어 뛰어난 신축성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땀 배출이 뛰어난 에어로쿨 섬유를 사용해 쾌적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접히는 부분을 매끄럽게 처리한 브이 패턴 라인이 편안한 착용감을 높여줍니다.
꼼꼼한 봉제로 내구성과 품질 면에서도 뛰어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잠스트 무릎보호대 이케이 쓰리입니다. 이케이 쓰리는 액티브한 운동에도 전혀 흘러내리지 않는 뛰어난 고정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의 액티브 가드와 충격방지 패드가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줘서 부상 예방에 탁월합니다. 풀오픈형 벨크로 방식으로 신발을 신고서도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접착력을 가진 프리미엄 벨크로가 적용되어 내구성이 뛰어나 장기간 사용에도 문제없습니다. 클로로프렌 원단을 사용해 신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액티브한 운동에 적합합니다. 통기성이 우수한 엔와이라셀 원단을 무릎 뒷부분에 사용하여 땀이 많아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에 닿는 촉감까지 고려한 마감 처리로 더욱 만족스러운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추천드린 무릎 보호대 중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건강하고 안전한 운동을 위해 꼭 좋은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세요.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